타 지역보다 고령화 비율이 높은 곳이 농촌인데요. 농촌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다음 세대 비율이 50%가 넘는 교회가 있습니다. 바로 외국교회인데요. 오늘은 서현 담임 목사님 모시고 다음 세대 사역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목사님, 보통 농촌 지역은 젊은 세대들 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목사님께서 섬기시는 교회는 청년과 청소년 사역이 유독 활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목사님?
제가 섬기는 외국교회는 전형적인 농촌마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개척 당시 장년들을 중심으로 예배를 드렸었는데요. 그때 우리 아이들이 많이 소외됐었죠. 그 소외된 아이들은 늘 예배 한쪽 구석에서 잠만 자고 가는 그런 실정이었었죠. 그럴 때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떻게 하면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부르짖던 그런 시간들 속에 하나님께서는 기도할 때마다 다음 세대를 향한 그 강한 열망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던 중에 청소년 이제 수련회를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제가 갔었죠. 근데 그곳에서 잠만 자던 우리 아이들이 너무 깜짝 놀랄 정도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됐죠. 회개가 터지고 찬양이 넘치고 그렇게 감사가 넘쳐지는 그 예배를 드려지는 것들을 보면서 이 아이들이 점점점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은혜의 영광을 선포하는 그런 아이들로 또 성장되어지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생겨져서 이제 교회에 와서 바로 그 토요일부터 아이들을 데리고 예배를 이제 찬양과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같이 예배 드렸던, 처음에 드려졌던 그 중학교 고등학생 아이들이 지금은 청년으로 자라나서 교회의 그 중추적인 그 역할을 찬양과 미디어 또 주방까지도 지금 다 봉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세대를 향한 목사님 사랑이 정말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있었고 최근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사역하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으셨다고요?
네, 모두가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외국교회는 외적인 부흥은 크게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내적인 성장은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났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말씀을 중심으로 사역을 했었는데요. 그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 또 나는 죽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삶, 또 땅의 가치관에서 하늘의 가치관으로 또 말씀을 중점으로 선포할 때에 그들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점점 더 하나님을 또 사랑하게 되어졌고 또 믿음이 뜨거워졌습니다. 그 열매로 지금은 수요일, 금요일 또 새벽 예배까지도 아이들이 거의 한 80에서 90% 정도 지금 예배를 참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라는 그런 외부적인 그런 요건들이 절대 우리 아이들의 신앙을 꺾을 수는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모이면 서로 은혜 나눔하고 서로 흩어지면 전도하고 서로 섬겨주는 공동체로 세워져가는 그런 계기가 되어졌습니다.
정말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예배와 믿음 생활을 지켜오셨네요. 모든 교회 가장 큰 관심, 다음 세대 사역이지 않습니까? 사역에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이 있다면 좀 알려주십시오.
네, 우리 외국교회는 말씀을 듣고 전 교인들이 예배 후에 이제 받은 은혜 나눔을 각 부서별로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 나눔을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삶에 또 적용을 시키면서 영성일기를 쓰고 있죠. 그래서 그 영성일기를 서로 공유를 하면서 이제 그 아이들이 서로 중보기도 해주면서 자라나는 지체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교회 내에 문화사역이 이제 만들어졌는데요. 9개 부서가 있습니다. 요리부, 또 화예부, 또 영어 찬송, 축구 등등 여러 가지 부서들이 있는데 그곳에서 기존에 먼저 양육받은 자들은 자신의 달란트를 가지고 또 섬기고 있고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 문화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문을 또 활짝 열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주일 오후 예배 때는 정교인 찬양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목사님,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외국교회가 꿈꾸는 앞으로의 비전과 계획을 짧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바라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 성도님들이 종교인도 아니고 또 율법인도 아니고 예수님의 정체성과 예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로 이제 길러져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을 해봅니다.
네, 앞으로도 다음 세대를 향한 귀한 사역 이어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